보세요. 저런 전통과 역사의 민주당이 대통령 후보라는 사람이 대선 후보 토론회에 나와서 코미디언 출신이 잘못해가지고 전쟁 났다라고 얘기하는 게 저기 말이 되나요? 그리고 저거는 무슨 가치고 뭐고 이런 걸 다 떠나서 일단 무식하고 국제정세에 대해서 1도 이해를 못하고 있고 저게 어떤 파장을 낳을지도 전혀 이해를 못하는, 이재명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당 전체가 망가졌다는 얘기죠. 희망적인 얘기기도 한데, 뭐 아주 희망적인 얘기는 아니고 절망에서 이제 한 걸음 좀 위로 가볼까? 뭐 이런 <laughs> 우리 외교 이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그 시청자 여러분, 그 우리 그 민주당 분들 그리고 방송, 우리는 뭐 지금 방송 환경이 다 뭐 중립도 아니니까 방송에서 불러내는 패널을 보면 방송국의 입장이라는 게 뻔합니다. 보면. 근데 방송국의 입장들, 그 다음에 우리 민주당 입장이 뭐냐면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미국하고 중국이 저렇게 갑자기 친해지고 그러는데 윤석열 정부는 괜히 미국만 믿고 있다가 뒤통수 맞았다. 미국만 믿고 중국을 멀리하다가 뒤통수 맞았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끌고 가죠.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디커플링, 미국이 decoupling에서 de-risking으로 변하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는 그걸 못 따라가가지고 지금 낙동강 오리알 되게 생겼다라고 마구마구마구 지금 나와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얼마나 뭔가 좀 의미가 있는 얘기인지 한번 보시겠어요? 보셔요. 미국은 de-risking, 한국은 디커플링 이러면서 이제 비웃는 겁니다. 자, 이렇게 뭐 윤석열 정부가 외교를 너무 못한다 이런 차원에서 이 사람 이제 국회의원이죠. 뭐죠? 기본소득당인가? 근데 이 친구가 보세요. 외교 트렌드 뒤처지는 윤석열. 근데 제가 이 사람을 국회에서 많이 봤는데 이런 평가를 할 만큼의 식견이 있는 사람이라고 보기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무슨 외교적인 식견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이런 얘기를 막 하는 건 뭐냐면 자신이 있어서 그런 거죠. 자신이 있는 건 뭐냐면 이쪽 서클에서 이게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시청자 여러분 요거 한번 보셔요. 이 사람들 얘기가 맞다면 지금 de-risking이라는 거, 그러니까 decoupling에서 de-risking으로 갔는데 한국은 여전히 미국만 믿고 중국을 적대시하다가 뒤통수 맞았다 라는 게 만약에 맞다면 이거 보세요. 이 뉴스. 이 사람이 중국 총리입니다. 중국 총리가 뭐라 그랬냐면 이 미국을 향해서 야, 이 거지 같은 놈들아 de-risking 하지 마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De-risking이 세계 경제 회복을 저해하니까 여러분 동참하지 마세요. 미국 하는 말 듣지 마세요. 그럼 이 사람 얘기는 뭐냐? De-risking이라는 거 굉장히 나쁜 거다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 지금 보세요. 이 사람들 얘기는 decoupling이 아니라 de-risking처럼 좋은 거로 미국은 갔는데 윤석열 정부는 그것도 모르고 혼자 decoupling에 머물고 있다. 이 얘기잖아요. 아니, 저기 중국 총리 말은 뭐야 그러면? De-risking 거지 같다 하지 마. 이거는 뭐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야말로 지금 뭐 앞뒤를 모르고 있는 거죠. 중국 총리가 de-risking을 이렇게 비난하는데 자기들은 막 de-risking이라는 게 막 중국이 엄청 좋아할 것처럼 우리만 윤석열 대통령만 뒤떨어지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잖아요. 제가 요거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게 지금 지난주 동안 이게 우리 언론에서 상당히 중요하게 다뤄졌습니다. 자, 이거는 영국 언론이에요. 이건 한 달 전 저 기사인데 굉장히 일찍 다뤘죠. 그러니까 그 이코노미스트는 이 문제가 보세요. What does de-risking trade with China mean? 이게 무슨 뜻이냐? 중국하고 있어서 de-risking이라는 게 도대체 뜻이 뭐냐라는 기사가 났어요. 이게 기획 기사예요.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 서구에서도 de-risking이라는 게 도대체 decoupling이랑 뭐가 틀려? 라고 굉장히 논란이 있는 거죠. 자, 시작은 뭐냐? European Union EC 집행부, 거기서 그 폰더라이언이라는 여자분 있잖아요. 그분이 연설을 하면서 de-risking이라는 표현을 처음 썼습니다. 그리고 그 얼마 있다가 그 발리에서 그 G7 있었잖아요. 5월 22일 날, 아, 히로시마에서 있었던 5월 22일에 그 G7 회의에서 de-risking이라는 말을 처음 썼어요. 그 미국의 제이크 설리반 이런 사람들이 이런 말을 썼죠. 그래서 이 이코노미스트가 지금 해설 기사를 쓴 겁니다. 자, de-risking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라고 저 얘기를 했어요. 무슨 하면서 이 사람이 해결하는 게, 이 사람이 아주 쉽게 설명을 하자면 이런 거다. 유럽이 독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독일이 러시아한테 그 천연가스를 엄청 갖다 썼잖아요. 근데 아, 저놈들이 이제 믿을 만한 놈들이 아니고 우크라이나 침략할 것 같으니까 가스관을 아예 그냥 그 가스를 스탑해버리, 쟤네들한테 가스 더 이상 갖다 쓰지 말자 라고 결정하면 그게 decoupling이고 그냥 단절하는 거죠. Decoupling. De-risking은 뭐냐? 그냥 그거는 냅두면서 다른 통로를, 그러니까 다른 다변화를 하는 거죠. 다른 나라하고 가스 거래를 트고, 그 다음에 무슨 다른 운송 수단을 개발을 하고, 그래서 위험을 관리하는 게 de-risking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 얘기는 이코노미스트의 저 원론적인 구별은 거래를 단절하는 게 decoupling이고, 그냥 그런 거를 다 놔두면서도 백업 플랜을 많이 만들어 놓는 거, 보조 수단을 많이 만들어서 리스크를 줄이는 게 de-risking이다. 근데 재밌는 게 이거예요. 이 다음 부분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구별이 잘 안 된다, 이 두 개가. <laughs> 그래서 <laughs> 이 제이크 설리번, 미국이 폰더라이엔, 유럽의 그 EC의 폰더라이엔 아줌마가 이 얘기를 쓴 다음에 미국이 아, 저거 되게 좋은 표현인데? 라고 해서 이 표현을 갖다 썼는데 제이크 설리반이 문제는 뭐냐면 항상 그래 왔다는 거예요. 이때까지. 차이나하고 중국하고 거래를 몽땅 다 단절하는 거는 가능하지도 않고 미국이 한 번도 그것을 추구한 적도 없다. 미국이 했던 건 뭐냐면 부분적인 디커플링 그리고 전반적인 de-risking. 그래서 결국 이 이코노미스트 분석 기사는 뭐냐면 이 EU도 결국 지금 저 차이나하고 무슨 입장이 변한 게 아니다. 부분적으로 중요한 핵심 전략 부분은 끊고 단절하고, 왜냐하면 기술이 넘어가니까 끊고, 그 외 대부분의 경우는 그냥 de-risking, 그래서 리스크를 좀 줄이고 거래를 계속하면서, 그러니까 결국 뭐냐, 중국 입장에서는 de-risking이나 decoupling이나 똑같다 입니다. 이게 지금 이코노미스트에서 이미 5월 달에 이 기획 기사를 내보내면서 보세요. 5월 20일 날 히로시마 G7에서 de-risking이라는 말을 쓰고 난 직후에 이 기사를 내보낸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de-risking이 뭔지 궁금하시죠? decoupling하고 de-risking하고 뭐가 다른지 궁금하시죠? 결론? 하나도 안 다릅니다. 똑같은 겁니다. 그냥 듣기에 조금 부드럽네요. 근데 내용을 들여다보면 핵심 첨단 전략 부분은 끊어내는 거고, 우리 기술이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서방의 기술이 넘어가니까, 그 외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는 아오 하면서 잘 지내면서 혹시를 위해서 그 백업 플랜들을 만들어 놓는 거. 그러니까 decoupling하고 de-risking은 결과적으로 같은 거다. 그러니까 차이나 입장에서 화가 나는 게 당연한 거죠. 저것들이 말만 바꿨지 de-risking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중요한 부분에서 우리를 끊어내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걸 못 따라가는 건 누구냐? 우리 정치권이죠. 저 야당에서 어떻게 하면 대통령을 한번 무식한 사람으로 만들어 버릴까 싶어서 자기들의 무식을 지금, 이게 벌써 한 달도 더 된 얘기입니다. 이 서구에서 de-risking이 실제적으로 무슨 의미인지를 이렇게 분석해서 내놓는 게. 근데 우리나라 언론들은 지금 전혀 이런 얘기를 따라가지도 않고 그 정치인들은 나와서 저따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은 이미 de-risking으로 넘어갔는데 한국 정부는 너무 무식해서 미국만 믿고 있다가 뒤통수 맞았다. 이따위 얘기를 지금 정말 제가 본 것만 해도 한 수백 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이거 보세요. 지난주에 나왔던 굉장히 재밌는 기사가 이분이 이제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의 연 박사님이라는 분인데 재밌는 게 나왔어요. De-risking이라는 말을 보고 착각 좀 하지 마라. 이러면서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국내 일각에서는 이게 뭐냐, 저 야당 정치인들하고 저 방송국들이죠. 완전히 그냥 저 야당 정치인들을 계속 패널로 모시면서 그 작가들이 또 그 얘기를 계속 베끼고 있는 국내 일각에서는 미국의 대중국 기조가 변화하고 있다고 평가한다. 그러면서 뭔가 미중 관계가 화해 무드로 전환할 거라는 낙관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다. 이 사람이 점잖아서 이 정도로 그친 거지 사실 이 얘기의 뒤에는 뭐가 있냐면 낙관적인 전망을 하면서 중국하고의 긴장관계가 지금 유지되는 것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를 욕하는 그 근거로 이걸 쓰고 있는 거예요. 미국하고 중국이 다시 붙었네? 우리 윤석열 정부 어떻게 해? 뒤통수 맞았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 야당이. 근데 이분이 지금 이 전문가가 지금 분석한 거. 첫째, 미국은 공식적으로 decoupling이라는 말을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다. decoupling이라는 말은 지금 주변에 있는 학자들이 미국의 하는 짓을 보면서 저게 디커플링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거지 미국의 어떤 문서에서도 공식적으로 decoupling이라는 말을 쓴 적이 없다. 정책적인 목표는 한결같이 리스크 관리였다. 그러니까 이 뭐냐 이 사람 얘기는 de-risking이라는 말은 표현이 변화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정책도 변화한 게 아니라 표현이 변화한 것도 아니고 그간의 정책 기조를 설명을 하기 위한 표현을 잘 골랐을 뿐이다. 두 번째, 블링컨 장관이 중국에 간 게 국면 전환 절대 아니다. 이건 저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작년 발리에서부터 이 얘기 계속했거든요. 긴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서로 지속적으로 만나면서 mistake and miscalculation, 오해와 오판의 그 위험을 줄이는 것. 이게 이제 긴장이 올라갈수록 이거를 자주 해야 된다. 이거지 갑자기 잘 지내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다 지금. 세 번째, 미국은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중국에 대해서 조건부 상생이다. 니들이 룰을 지켜라. 니들이 룰을 지키면 우리가 다시 생각해보고 무역도 잘하겠다. 이런 거지. 너네들이 계속 그따위로 하면 우리는 계속 이렇게 간다. 너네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중국을 견제한다. 이런 입장은 미국은 한 번도 바꾼 적이 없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미국의 대중국 수출은 오히려 강화되고 있다. 핵심 전략 산업에 대해서는. 단 이거 말고는 무역액도 늘었어요. 사실. 수출 통제도 늘고 무역액도 늘고. 그 얘기는 뭐냐. 전반적으로는 계속 긴밀하게 가고 있지만 핵심 부분에 있어서의 통제는 점점 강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 이 얘기를 우리나라 저 야당 사람들은 나와서 무슨 얘기만 하냐면 저 얘기만 해요. 미국하고 중국은 무역도 늘었어. 작년에 사상 최대야. 근데 윤석열 정부만 분위기 파악 못하고 저러고 있는 거야 라고 얘기를 계속합니다. 근데 이 박사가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게 뭐냐면 미국이 중국의 수출을 통제하는 것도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은 굉장히 복잡해지고 있는 거죠. 무역은 미국하고 중국이 점점 더 긴밀하게 무역을 하면서도 핵심 첨단 부분에 있어서 통제를 엄청 강화하고 견제하고 그러면서도 겉으로는 하하호하면서 de-risk라고 얘기를 하지만 중국 입장에서는 저 나쁜 놈들 말은 de-risking이라고 하지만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네 이러죠. 그러니까 옛날처럼 깨끗하게 그냥 뒤돌아서는 게 아니라 점점 더 복잡하고 그 안에 핵심은 핵심 부분에 있어서는 서로 견제하지만 그 외 부분에서는 하하호호. 근데 우리 이걸 못 따라가고 있는 건 우리나라 언론이죠. 우리나라 언론과 우리나라의 저 야당 정치인입니다. 근데 그게 저 사람들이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목표가 그냥 정부 여당을 비판하는 데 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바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을 이렇게 제대로 보고 국민들한테 제대로 얘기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모든 목표가 다 그쵸, 대통령과 여당을 까는 데 목표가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스스로 결과적으로 바보가 되고 있는 거죠. 자, 이분 얘기는 유럽은 초점이 지금 다변화, 그러니까 백업 플랜을 많이 만드는 거. 미국은 부분적인 디커플링. 부분적인 decoupling이 핵심 전략 산업에 있어서는 디커플링, 그냥 단절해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이분 얘기가 지금 de-risking이라는 말이 우리나라 언론에 출연을 했고, 그 유럽이나 미국이 저 말을 사용한다고 해서 그 이전에 decoupling이라는 말을 썼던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변한 게 없다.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설레발 좀 치지 마라. 지금 외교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이렇게 설레발을 치냐라는 이 사람이 점잖게 굉장히 이제 충고를 한 거예요. 근데 제가 되게 재밌었다고 느낀 건 요겁니다. 이 한겨레 신문이에요. 한겨레 신문에 우리 이 박민이라는 분은 이게 외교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전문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겨레 신문이 뭐 이렇게 젊은 기자들을 무슨 돌격병으로 쓰면서 좀 이상한 기사도 많이 쓰지만 이분은 되게 전문가신 것 같아요. 나오는 기사를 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근데 이분 보세요. 이분의 지금 이번 칼럼이 굉장히 재밌는 게 뭐냐면 이번에 프리고진 있잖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난주에 그런 말씀 누가 하셨는데 프리고진은 아마 둘이 짠 거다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그렇게 의심하는 분들이 좀 계셨는데 며칠 지나면서 지금 확실해진 건 그게 아닌 거죠. 그거 아닌데. <laughs> 우리 지난번에 이 시간에 그랬잖아요. 그럴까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이랬잖아요. 근데 지난 며칠 동안 이 나타난 양상을 보면 푸틴이 뭔가 프리고진하고 짰거나 뭐 일부러 이런 상황을 연출한 게 아니라 보세요. 푸틴의 권력이 굉장히 약화됐고 그 주변 나라들이 푸틴에 대해서 굉장히 의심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러시아인들도 푸틴의 취약한 모습을 목격했고 푸틴의 어떤 무적의 지도자 신화가 깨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 박민이라는 분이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 이게 뉴욕타임스에서도 똑같은 기사가 났습니다. 뭐냐면 이번에 그 푸틴이 개망신 당한 거 있잖아요. 개망신 당한 게 바로 모스크바 아주 코앞까지 프리고진이 왔던 그 상황. 푸틴의 개망신은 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 중국 때문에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진핑이 그동안 푸틴하고 아주 무제한적으로 도와주겠다 뭐 이따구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시진핑 입장에서 이 푸틴이 개망신 당한 걸 보면 시진핑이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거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중국의 어떤 그 인터넷 대화방 같은 데서는 이 대만을 무력으로 침략했다가 이 푸틴 꼴 나는 거 아니야? 이런 의견들도 많이 올라온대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푸틴하고 손잡고 뭔가 서방에 대항하는 이런 블락을 만들려고 했는데 푸틴이 저렇게 개망신을 당하는 바람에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아마 시진핑은 푸틴 체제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원은 하겠지만 지금처럼 막 푸틴하고 친한 척은 더 이상 하기 어려워지는. 자, 이제부터 본론입니다. 이분 얘기가 이거예요. 한국의 진보 진영. 이거 좀 봐라 이런 얘기예요. 저는 이 칼럼에서 이게 굉장히 좋은 칼럼인 게 한국의 진보 진영은 마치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다극체제, 굉장히 강력한 체제를 만들고 있다고 기대했고 이게 더불어민주당의 외교 전략이었다. 기본적으로 보면 이 작년 대선 때 이재명 후보가 그랬잖아요. 러시아 편을 들었잖아요. 사실상 대선 후보 토론회 때 기억나시죠? 젤렌스키가 코미디언 출신이고 무식하고 초보 정치인이라서 러시아를 자극해서 전쟁이 났다. 이 얘기는 러시아가 잘못한 게 없다는 뜻이잖아요. 젤렌스키가 무식하고 코미디언 출신이라서 뭔가 이 미숙해서 러시아를 대국을 자극했다라고 우리 대통령 후보인 이재명 후보가 텔레비 나와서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영미권에서는 어마어마하게 화제가 됐습니다. 이재명이 그 당시에. 근데 이 사람들이 그 민주당에서 생각했던 건 뭐냐? 민주당은 어차피 우리 그 보수당이 미국하고 안보 협력 이런 걸 중시하니까 자기네는 중국, 러시아 이쪽 블락하고 친하게 지낼 계산을 한 거죠. 근데 지금 이 박민이라는 분, 이분은 뭐 완전히 골수 민주당 분인데 그럼에도 이 사람이 지금 경고를 하는 것은 민주당 너네 생각 잘해라. 지금 봐라. 이런 상황에서 푸틴 개망신 당하고 시진핑하고 러시아가 뭔가 대단히 의미 있는 블락을 아주 저 미국에 대해서 하고 거기 붙을 생각을 한다면 생각 잘해라. 지금 저 티베트 간 민주당 의원들도 인권 탄압은 뭐 옛날 일이다 이러면서 사실 중국한테 알랑방구를 낀 거잖아요.
이 사람 얘기가 이겁니다. 지금 세상은 굉장히 빨리 변하고 있다. 윤 대통령의 외교에 대해서 불만이 있을 수 있지만 그 가치 외교에 대한 비판이 무가치 외교가 되면 안 된다. 뭔가 원칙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 얘기가 이거예요. 진보도 우리나라, 이게 뭐 진보라고 얘기해도 되고 우리나라 전체도 마찬가지죠. 균형 있는 가치 외교라는 좀 대안을 제대로 내고 원칙을 만들어야지 이 세계의 혼란 속에서 새로운 국제 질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아무런 원칙 없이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면 나라를 위험하게 만든다 이런 거죠. 국제 정세의 변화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도대체 외교를 뭘 할 건지를 그 외교상을 정립을 해야 된다. 지금 보면 완전히 미친년 널뛰듯이 전쟁 나니까 러시아 편 들고 중국한테 알랑방구 끼겠다고 티베트 인권 탄압 없다고 얘기하고 티베트 가서 저 병풍 서주고 그 걔네 관제 박람회 하는 거 저 병풍 서주고 이따위로 하면 그 나라를 위험에 빠뜨린다 이런 거죠. 자, 이 사람들, 이분 얘기가 제가 이때까지 했던 얘기랑 사실 굉장히 비슷합니다. 뭐냐면 제대로 보자. 인권 문제, 뭐 여러 가지 러시아, 중국, 미국 제대로 보려면 우리 안에 우리 시각이 먼저 있어야 된다. 원칙이 있어야 된다. 원칙이. 근데 이 사람 얘기가 이거예요. 보세요. 마지막에 요거. 진보가 독재와 맞서 싸웠던 역사마저 지워져 버릴까 두렵다. 저분 지금 무슨 얘기 하신지 이해하셨어요? <laughs> 아주 가슴 아픈 얘기입니다. 저분이. 저분은 민주당 편이죠. 민주당 편은 왜 편이냐? 그동안 우리나라 민주당의 독재와 싸운 역사가 자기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티베트 가서 저따위로 행동하고 중국한테 알랑방구 끼고 러시아 편 들고 저렇게 미친년 널뛰듯이 외교를 하는 그 민주당은 아무런 가치와 원칙이 없는 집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정말로 안타까워하는 거는 독재와 싸우면서 쌓아놨던 민주당의 그 자산을 모두 다 지워버릴까 무섭다. 이게 저런 게 이제 좀 정신이 제대로 박힌 우리나라의 진보가 지금 걱정하는 거죠. 그러나 제 판단은 민주당은 과거의 역사가 뭐였든지 지금 저거 다 이미 날려먹었죠. 어떻게 더 날려먹을 게 남았어요? 다 날려먹었죠. 조국 때 이미 뭐 한 90% 날려먹었고 저는 이 외교로 날려먹은 거는 한 5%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울산 선거 개입하고 조국 아저씨가 자기 자식들 그 추천서 위조하고 그거를 아주 단호하게 쳐내지 않고 장관 임명을 시키고 그러면서 과거에 무슨 민주화 운동 했던 거는 다 까먹었죠 벌써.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이 박민이라는 분이 이 얘기하시는 게 굉장히 안타깝고 절절하긴 한데, 그리고 내용은 저는 다 공감하는데 민주당의 역사적인 자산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1%도 공감이 안 갑니다. 보세요. 저런 전통과 역사의 민주당이 대통령 후보라는 사람이 대선 후보 토론회에 나와서 코미디언 출신이 잘못해가지고 전쟁 났다라고 얘기하는 게 저기 말이 되나요? 그리고 저거는 무슨 가치고 뭐고 이런 걸 다 떠나서 일단 무식하고 국제정세에 대해서 1도 이해를 못하고 있고 저게 어떤 파장을 낳을지도 전혀 이해를 못하는, 이재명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당 전체가 망가졌다는 얘기죠. 우리는 진보 걱정을 해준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이 복잡한, 그리고 정말 미국, 중국, 러시아, 뭐 이 전체 세계가 예전처럼 깨끗하게 붙었다 떨어졌다 이게 아니라 어떤 부분은 떨어지고 어떤 부분은 긴밀하게 붙고 지금 굉장히 복잡다단해지는 상황에서 우리가 우리 원칙이 없으면 우리 스스로를 굉장히 위험하게 만들 거다. 우리의 가치와 원칙을 가지고 우리의 중심을 가지고 세상을 해석하고 우리가 서야 할 자리를 판단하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우리 사회가 우리가 정말 지향하는 원칙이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대가 있어야 된다. 너무 당연하죠. 우리 헌법적인 가치죠. 그런데 그 헌법적인 가치가 지난번에 제가 그 조태열 차관의 칼럼을 소개시켜드렸잖아요. 그 헌법적인 가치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정도로 제한될 수 있는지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도 기준을 좀 만들어 놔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 박민희라는 분하고 지금 많은 우리 국내, 제가 지금 우리 외교에 대한 이런 코멘트들을 통해서 제가 그래도 희망의 싹을 보이는 거는 보수도 그렇고 진보도 그렇고 그 부분을 공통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즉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지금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우리 자신을 찾아야 된다라는 지적을 지금 다 같이 하고 있잖아요. 지금까지처럼 그냥 대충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그렇게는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다. 우리는 그보다 훨씬 수준이 높아져야 된다 라는 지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재명 씨나 문재인 대통령처럼 옛날에 사는 사람은 그냥 옛날에 살라고 하고, 사회가 지금 이런 문제의식이 막 생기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발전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워낙에 우리 외교가 복잡하고 그리고 예민한 이슈이기 때문에 이쪽에서부터 벌써 자성을 촉구하는 목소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희망이죠, 희망. 근데 이게 희망이 진짜 희망이 되려면 저 정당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지금 그게 좀 안타깝죠. 근데 언론이 이렇게 앞서 나가면 좀 아무래도 그렇게 되겠죠.